가볍게 집에서 즐길 수 있게 만든 브런치 메뉴예요. 그래서 이렇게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한 팩 들어가는데 한 팩을 그냥 이렇게 생각 없이 이렇게 툭툭툭툭 찢어주시면 돼요. 자, 이 아스파라거스를 구워주고 그 옆에 오일을 살짝 두른 팬에다가 이제 느타리 버섯 그리고 동봉된 이제 허브 솔트, 요거 동봉된 허브 솔트 그대로 넣으면 돼요. 넣으시고 같이 볶아주세요. 너무 센 불에서 볶으면 집에서 이제 탈 수도 있고 기름도 튈 수 있으니까 그냥 약불에 서서히 느타리가 많이 볶을 필요 없이 이렇게 약간 물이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익은 겁니다. 다 익었다면 이제 동봉되어 있는 마늘 크런치를 뿌려가지고 마늘 맛을 조금 더 가미시키고, 자, 이제 세팅만 하면 끝이에요. 자, 동봉되어 있는 빵 하나씩 올리시고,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볶음 좀 올리시고, 그 뭐냐 루꼴라, 자, 베이컨, 베이컨도 다 익혀져서 있어요. 아스파라거스, 여기서 중요해요. 수란, 수란을 이렇게 두 손을 들고 여기 지금 루꼴라 있죠? 루꼴라 있는 곳에다가 톡 터트려서 올려줘야 돼요.
오.
수란. 지금 되게 불투명해 보이고 막 그런데 이게 다 익은 거예요. 익은 거고, 다시 이쪽에 한쪽에 이렇게 올려주세요. 야, 가만히 있어. 자, 이렇게 올려주시고 홀랜다이즈 소스, 홀랜다이즈 소스를 계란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. 수란이 들어간 오프오플라 브런치 완성입니다.